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비닐하우스에서 고추를 심었을 때 관리 방법과 주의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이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농원이나 축사, 양계장 그런 데서 사용하려고 시골에서도 중고 굴삭기를 많이 구입하시는데요. 싼 것만 찾다 보니까 낭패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농업용 중고 굴삭기를 구입하는 요령과 굴삭기의 궤도가 빠졌을 때 끼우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쟤 뭐하는겨? 신발이 벗겨졌네요. 농업용으로 쓰려고 굴삭기를 살 때 너무 저렴한 걸 사거나 잘못 사면 저꼴납니다. 어우, 무거워. 제가 팔 년 동안 농업용 굴삭기를 지금 보이는 것까지 하면 한 세 개, 세 개짜리인데요. 처음에는 이백만 원인가 주고 간신히 굴러가는 것을 샀는데 힘도 좋고 일을 편하게 할 수도 있고 정말 좋더라고요. 신세대를 맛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백만 원짜리 굴삭기를 사람 나이로 치면 한 구십 넘은 할아버지라고나 할까요? 몇 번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여기저기 고장나더니 수리비만 몇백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금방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더라고요. 굴삭기 한번 고장나면 출장비에 수리비에 부품값 장난 아닙니다. 이 년도 못 쓰고 수리비만 날렸습니다.
그걸 하면 저 바퀴가 펴져?
당연한 거 아니요?
움직이는데? 이게 팽팽해지지?
어?
어떻게 그걸 넣으면 팽팽해져? 신기하네.
두 번째는 좀 더 좋은 걸로 산다고 오백만 원짜리로 구입했습니다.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 처음에 산 고장난 굴삭기를 한 백만 원 정도 쳐줘서 사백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힘도 조금 더 좋고요. 쓸만한가 했는데 역시나입니다. 여기저기 기름 새고 망가지고 수리비만 들어가고 두 번째 것도 금방 부서지더라고요. 지게차 불러서 고물상에 보냈습니다. 오백만 원짜리 굴삭기는 사람 나이로 치면 한 칠십 대 중반쯤?
마지막으로 산 게 지금 보이는 굴삭기입니다. 올해 사 년째 쓰고 있는데 힘도 그럭저럭 괜찮고 쓸만합니다. 가격은 대바가지와 중바가지, 딱따구리라고 하는 집게 포함해서 사 년 전쯤 천만 원 주고 구입한 것입니다. 농업용으로 사용할 굴삭기라면 최소한 천만 원 이상 되는 걸로 구입하시면 그럭저럭 쓸만하고요. 천오백만 원 정도면 농업용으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 농업용으로 쓸 때 가장 필요한 게 집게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말로 집게를 딱따구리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저기 기름이 새는지 보는 건 당연한 거고요. 확인할 사항 첫 번째는 땅을 찍어서 당겨보고 힘이 얼마나 센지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는 도전날을 찍어서 굴삭기도 한번 들어보고요. 세 번째는 붐대 속도가 어떤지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너무 할아버지 같은 굴삭기는 당길 때 속도가 엄청 느립니다. 네 번째는 토끼와 거북이 기능, 그러니까 고속 저속 기능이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확인하세요. 고속 기능이 작동이 안 되면 다른 데로 이동할 때 너무 느려서 속이 터집니다. 다섯 번째로는 스윙을 했을 때 바로바로 서야지 끼기익 하면서 브레이크가 잘 듣지 않는다면 곧 돈 들어갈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크레인 뒤쪽으로 가보시면 육각렌치로 풀고 오일량을 꼭 확인하세요. 오래된 중고 굴삭기는 기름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름 없이 사용했다간 굴삭기 금방 박살납니다. 궤도의 중앙 부분을 보시면 궤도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구리스 주입하는 곳입니다. 이곳에 구리스가 많이 묻어 있다면 구리스 주입을 자주 한 것이고 구리스가 새어 자주 보충한 것이니 꼭 확인하세요. 확인 안 하시고 잘못 사시면 궤도가 매일 헐렁헐렁해집니다. 여덟 번째로는 주행을 약간 길게 해보세요. 오래된 굴삭기는 추진모터 이상으로 한쪽으로 치우치며 편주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농원용으로 중고 굴삭기를 저렴하게 살 경우 가장 문제가 심각한 건 신발, 즉 궤도가 벗겨지는 것입니다. 논이나 진흙 같은 곳에서 궤도가 벗겨졌을 때 전문가들은 궤도를 쉽게 끼울 수 있겠지만 초보자들은 환장에 환장을 할 정도로 답이 안 나옵니다. 농업용 중고 굴삭기를 사실 때 제일 먼저 봐야 하는 건 포크레인 궤도가 잘 벗겨지는 이유는 여기 궤도에 보면 이게 궤도거든요. 궤도 궤도 보면 이제 이 톱니바퀴하고 여기가 이제 맞물려 가지고 이제 궤도가 돌아가는데 부싱이라고 하나? 이 부분이 마모가 잘 된, 마모가 어느 정도 됐는지를 봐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톱니 톱니바퀴 모양 저희 걸 보면 많이 닳지 않았죠. 각이 서 있네. 각이 딱 서 있는 게 많이 닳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궤도가 벗겨지지 않고요. 또 앞쪽으로 가보면, 아, 내가 포크레인 파는 사람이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궤도가 걸치는 부분, 이 부분이 각이 딱 살아 있어야 돼요. 여기에 각이 딱 살아 있어야지, 여기가 마모가 많이 됐으면 궤도가 너무 잘 벗겨집니다. 그리고 또 봐줘야 될 때는 또 여기가 속에 보면 지금 잘 안 보이는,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그 속 안에 뭐가 있냐면 니플이 있어요. 궤도를 줄였다가 늘렸다가 하는 그 구리스가 들어가는 니플이 있는데, 이 부분에 구리스를 많이 넣었던 자국이 지저분하면 이 실린더가 안 좋다는 겁니다. 실린더가 안 좋으면 이게 구리스를 넣고 조금만 사용해도 이게 줄어들거든요, 궤도가. 그래서 금방 벗겨져요. 마지막으로 굴삭기 궤도가 벗겨졌을 때 제가 어떻게 끼우는지 어설픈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실 분은 따라 하세요. 원래는 제 굴삭기 궤도가 벗겨지지 않는데요. 궤도가 빠졌을 때 어떻게 끼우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벗기려고 하니까 벗겨지지가 않네요. 어떤 분은 궤도가 벗겨졌다고 쇠파이프로 지렛대처럼 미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끈으로 잡아당기는 분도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다 해봤는데요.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 방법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어, 안 된대요. 궤도를 뺐다가 다시 끼우는 장면을 보여드리려고 궤도를 벗기고 있습니다. 궤도를 잘 보시면 궤도를 연결하는 핀이 있습니다. 그 핀을 빼주시면 궤도가 분리가 됩니다.
궤도를 판판한 곳에 일직선으로 놓아줍니다. 바로 옆에 비닐하우스 부서질까봐 옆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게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궤도 판에 손가락이 끼면 손가락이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안전하게 줄을 이용하세요.
어우, 싫어.
궤도를 살살 돌려 앞으로 오게 하시고요. 구리스 주입하는 곳에 볼트와 니플을 빼내어 줍니다. 이거를 idler라고 하나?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암튼 최대한 깊이 넣어줍니다. 핀을 뺀 곳에 다시 꽂아주시고 니플을 조립하고 구리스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안 쳐져 보이지?